미국 경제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매일경제 추동훈 뉴욕 특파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잘 지내셨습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아유, 뭐 날씨가 춥더라고요.
예.
어제 4월이 중순이 되어 가는데도 아직도 너무 추워서.
맞아요. 아직은. 근데 오늘부터는 좀 괜찮아지고 이번 주 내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막 50 밑으로 내려가고 <laughs> 이런 거는 없을 것 같은데 당분간 제발 봄이 빨리 오기를, 예, 기대하겠습니다.
네네네, 맞아요. 아, 네네. 네, 맞습니다.
어떤가요? 주식 시간에 봄은 오고 있나요?
지금 거의 겨울이 오고 있죠. Winter is coming이죠, 지금.
<laughs> 오히려?
예, Winter is coming입니다.
왜 그러죠?
네. 뭐 아무래도 이제 금리 인상과 이제 여러 가지 대외적 변수들이 어쨌든 한 몇 년간 상승세가 이어졌잖아요.
예.
근데 이제 그 한계점, 이제 뭔가 조금 조정이, 좋게 말하면 쉬어가는 시기인 거고, 나쁘게 말하면 진짜 겨울이 오는 시기가 지금 와 있습니다.
그렇죠. 오른 거구나. 네. 오히려
변곡점의 시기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쉽지 않네요. 우리가 지난주에 이제 그 머스크가 트위터 지분을 샀다.
아, 네.
거의 최고 주주가 됐다. 이게 일주일 내내 기사가 뜨더라고요.
네. 아, 맞습니다. 지금 뭐 머스크 이야기를 저도 안 하고 싶은데, 머스크가 일주일 내내 이슈를 몰고 다니니까 참 괴롭기도 하고 참 신기하기도 하네요.
화제가 되고 있는데. 네. 항상 뉴스를 만드는 사람이라. <laughs> 그렇죠.
네네.
어떻습니까? 근데 또 요번에 최대 주주를 이제 이사회 합류를 안 한다? 이런 얘기까지 나왔어요.
네. 맞습니다. 이제 지난주에 제가 트위터 소식을 전해드렸는데 일주일 지난 사이에 좀 일들이 많았습니다. 거의 저희 그때 인터뷰 드렸을 때는 그냥 최대 주주가 됐다 했는데 저희 인터뷰 다음 날 바로 경영 참여를 한다, 사실상.
그래요.
그래서 이사회 보드진에 합류한다라는 뉴스가 났고요.
우리가 그런 예상을 살짝 했었는데 실제로 하겠다 뭐, 예.
네, 했었죠. 네네, 실제로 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까지 적극적으로 할 줄 몰랐는데 했었고요. 한 다음에 여러 가지 발표를 했습니다.
예.
트위터로 이제 글을 썼는데, 예를 들면요, 트위터 블루라는 이제 프리미엄 서비스 있는데 거기에다가 뭐 광고를 없애고 도지코인으로 그거를 유료 서비스거든요.
네.
네, 도지코인을 도입한다라는 걸 이야기를 했었고요.
오. 아, 진짜요? 그런 얘기도 있었군요.
네, 그리고 트위터에 edit 기능, 수정 기능이 없습니다. 트위터는 이제 한번 올리면 끝인데 edit 기능을 넣어볼까요?
아, 그래요?
이런 투표를 또 트위터에 했습니다. 그럼 여러 가지, 그 다음에 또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트위터 본사를 그거 뭐 이제 재택한다고 아무도 안 쓰는데 거기 노숙자 쉼터로 바꾸는 게 어때?
예. 진짜로요?
이런 걸 이제 자기 트위터에다가 이제 올린 거예요. 그게 근데 자기가 어쨌든 보드 멤버, 이사회 멤버가 된 이후에 트위터에 올렸다는 거.
하겠다. 아, 된 다음에.
된 다음에 이제 올리니까 이제 사람들이 영향을 미치죠.
이거 바로 영향 미치죠?
경영 관련자들의 발언이니까요. 그래서 트위터가 일주일 내내 시끌벅적했어요.
주가도 오르락내리락 했었겠어요.
시끌벅적. 예, 첫째 날 그때 보드진 합류한 날 27%가 오른 다음에 그 다음에 5% 넘게 빠지기도 하고요.
맞아요.
왔다 갔다 했습니다.
왔다 갔다 했구나.
그래서 시장이 굉장히 멘붕이었는데요. 지난 어제입니다. 바로 10일 밤에 이제 뉴스가 다 나온 거예요. 저도 이제 주말이어서 쉬고 이제 월요일 준비하면서 살짝 뉴스 보는데 이게 웬걸 이게 어제 뉴스가 나온 거예요.
네.
다 모든 뉴욕 증시가 쉬는 날인 일요일 저녁에 머스크가 board member에서 빠지겠다, 빠진다, 철회한다라는 뉴스가 나온 거죠.
네.
그래서
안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게 최대 주주인데도?
그럼요. 최대 주주니까 그냥 이제 그 패시브 투자라고 하거든요. 정말로 지분 투자, 이 기업에 대한 기대만 보고 정말로 잘 되면 수익만 나면 되는 거지.
그냥 순수하게.
내가 그렇게 꼭 공격적으로 내 경영을 참여 안 하겠다도 선언할 수 있거든요.
하지는 않겠다? 아, 그렇구나.
예, 근데 이제 그런 상황이 사실 근데 바로 한다 했었는데 그리고 실컷 그렇게 뭐 이것저것 이야기를 해놓고는 갑자기 철회를 한 거예요.
안 하겠다? 예. 글쎄 말이에요.
예. 그래서 또 이것도 역시 저희 일주일 전과 마찬가지로 무슨 의도야, 또 왜 이래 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
<laughs> 그쵸.
그래서 지금 뭐
이러다가 또 하겠다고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참, 참 어려운 상황입니다.
아무도 모르는 거죠.
뭐 근데 아무래도 그냥 쉽게 예상을 해보면은 갑자기 board member가 된 직후에 막 트위터를 막 마구잡이로 흔드니까 당연히 경영 관계자들 또는 이제 회사 직원들과의 마찰이 없을 수가 없었겠죠.
그러겠어요.
최근에 지난주에 트위터를 통해서 많은 직원들이 떠난다고 선언했습니다. 그 이유가 트위터에 이제 테슬라가 이제 머스크가 합류를 한다면 난 이 트위터라는 회사에 일하고 싶지 않다라고 해서, 예, 그럼요.
진짜요?
예, 직원들이 개발자라든지 많은 사람이 떠났어요.
직원들도?
그러니까 이게 아무래도 갈등 요소가 있었는데 역시나 이제 그런 이슈 때문에 아무래도 떠난 가능성이 있지 않나라는 게 지금 시장에서 나온 이야기입니다.
진짜. 그렇군요. 그러면 트위터 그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분들한테도 상당한 피해가 있겠어요. 그분들 뭔 죄예요?
맞습니다. 트위터 주가가 사실은 최근에 몇 년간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창업자도 회사를 그만뒀었고요. 그 CEO에서 물러났었고 지금 이제 전문 경영인 이 CEO가 지금 경영을 하고 있는데 그나마 이제 좀 요즘에 괜찮은 분위기를 형성했었고 좋게 갔었는데 지금 트위터에 또 사실은 그 머스크가 합류했을 때 뉴스 주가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27% 뛰었거든요.
네. 올랐죠. 그쵸.
그러니까 뭔가 변화가 온다. 이제 머스크의 기대감을 반영했다라고 했는데 역시나 떠나가 버린 거죠.
예, 예.
이런 이슈 때문에 안 그래도 이제 그게 주말에 발표가 났었고 오늘 주가가 어떻게 가느냐 좀 관심이 많았었습니다. 그 시간 pre-market에서는 한 8% 정도 빠지기도 했었거든요.
와.
예, 다 아무래도 너무 큰 뉴스였으니까. 근데 지금 시장 대충 보니까 한 2, 3% 오르고 있어요.
그러게요.
이게 아무래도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아, 리스크 해소다.
오히려 안정감, 이게 아예 빠진다는 게 오히려 안정감을 갖게 하는군요.
예, 맞습니다. 네, 그쵸. 괜한 변수가 사라졌다라는 측면에서 지금 뭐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있는 걸로 지금 분석을 할 수 있겠네요.
오히려. 알겠습니다. 하여간 지난 한 주는 머스크가 트위터를 자꾸 흔든 한 주였네요, 진짜.
맞습니다. 네네네.
이 얘기 저 얘기로. 근데 일단락은 됐어요. 이사회에 합류 안 하겠다라는 말로 앞으로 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으나 지금 트위터의 상황 그렇고요.
네.
우리 두 번째로 무슨 얘기 해볼까요?
자, 이제 뭐 또 거시 이야기 한번 해야겠죠. 종목 이야기를 했으니까 거시도 한번 잡아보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
네. 네.
자, 지금 가장 큰 이슈, 이제 10년물 국채금리 우리 이야기입니다. 미국의 국채금리가 지금 계속 연일 상승되면서 지금 시장에 굉장히 큰 리스크로 다시 떠오르고 있는 거죠.
예. 국채 금리가 오른다. 국채 금리가 오른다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
자, 뭐 일단 숫자부터 한번 살펴보면은 지금 10년물 금리입니다.
네.
10년의 이제 기간에 투자를 했을 때 10년 후에 이제 돌려받는 이제 국채 채권에 대한 이자를 받는 거죠.
10년물 돌아오는 거.
그 10년물 국채에 대한 금리가 2.75%를 넘어섰거든요.
네.
이게 근데 2019년 3월 이후 이제 제일 높은 숫자고요. 이게 한 3년 만이죠. 3년 만에 최고치고 올해 초만 해도, 올해 1월만 해도 금리가 한 2%대였거든요.
와.
2% 초반.
음.
하루 한 몇 달 사이에 지금 0.75%포인트가 오른 겁니다. 그래서 금리가 오른 거, 이게 지금 부담감으로 생기고 있는데, 자, 금리가 인상되면 어떤 이슈가 되냐면은 여러 가지 이제 실물 경제에서 영향이 많이 받는데, 뭐 대표적으로 정말로 금리만 따져보면은 이제 대표적인 부동산에 대한 모기지 금리 같은 게 영향을 받겠죠.
네. 오르죠.
이제 뭐 기준금리가 오르고 기준금리를 지금 올리고 있잖아요.
그쵸. 그쵸.
기준금리 오르는 상황에서 국채금리가 오르니까 당연히 전반적으로 금리 인상에 대한 부담감이 늘어나고 있다는 거. 그러면 대출 이자 부담이 늘어난다는 거.
음. 그렇겠죠.
이런 게 일단 첫 번째 이슈가 될 거고요.
네.
또 국채금리와 관련해서는 아무래도 국채금리가 오른다는 게 어떤 뜻으로 해석을 하냐면은, 자, 국채금리는, 미국 국채는 전 세계적으로 가장 안정화된 자산이거든요.
네. 인기가 많군요.
그렇죠. 미국 국채는 사실 미국이 가지고 채권을 발행해서 이제 돈을 꼬는 거니까 미국이란 나라가 돈을 빌린 다음에 안 갚는다는 거는 상상할 수 없는 아주 안전자산입니다.
그쵸. 부도가 날 리가 없지. 예, 그렇죠. 그쵸.
안전자산의 금리가 오른다라는 말은 그만큼 불안정자산 그리고 이제 유동성 자산에 대한 불안감이 커진다는 뜻인 거거든요. 예, 요걸 요렇게 연결시켜 보셔야 되는데, 자, 불안정 그러니까 유동자산, 특히 뭐 그게 대표적인 게 이제 주식입니다.
아, 그렇구나.
예, 주식 투자라는 고수익, 고위험 주식이 투자의 상품에 대한 리스크가 커지면 국채 금리가 오르는 거죠.
그쵸. 음. 아, 그렇구나.
예, 그래서 국채 금리가 오른다라는 걸 반대로 말하면은 증권시장, 주식시장은 불안정이 커진다 라는 해석을 할 수 있는 게 기본적인 원리입니다.
그쪽 불안하다. 국채금리가 환율에도 영향을 미치는 거 아니에요?
환율에도 미치죠. 이제 안정자산 선호 이슈 때문에 미국 그 달러화 외에 이제 환에 대한 굉장히 그 부담이 커지는 거죠.
예. 커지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환율이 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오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지금 일본 엔화가 역대 지금 몇 년 만에 최저치를 찍고 있습니다.
어,
지금 1달러가, 제가 숫자를 봐야 되는데 130엔인가요? 하여튼 계속 오르고 있어요.
어, 오르고 있고.
한국도 마찬가지죠.
한국도 오르잖아요.
예, 한국 금리가 오르는 것도 다 이런 국채 금리가 지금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1200이 넘어갔어요.
네, 그래서 최근에 장단기 국채 금리 역전 현상이라고 제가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단기 금리죠.
그렇구나. 음?
2년물 금리가 10년물 금리보다 더 높아지는 현상. 이게 이제 단기 국채 금리가 장기 국채 금리보다 높아지는 역전 현상이라고 하거든요.
아, 네. 원래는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죠. 이게 전반적으로 일반적으로 더 길게 보장할수록 금리를 더 많이 쳐주는 게 많습니다.
어, 많이 하고,
어쨌든 짧은 거는 리스크가 있으니까 금리가 좀 적은 것도 있거든요.
적었고,
근데 이게 최근에 한번 역전이 됐었습니다.
오,
역전이 됐는데 이게 어떤 뭐 기계적인 해석인데, 이제 숫자적인 결과론적 해석인데, 이게 역전이 일어나면 기본적으로 recession, 이제 침체가 온다라는 시그널로 읽히거든요.
진짜요?
네, 그게 한번 왔었어요.
그래요?
왔으니까 이거는 어느 기간 동안 온다, 어느 기간으로 온다, 어느 수준으로 온다가 중요한 게 아니고 역전이 한번 발생을 했다. 이 사건 하나만으로도 recession이 온다라는 이제 전문가들 의견이 많거든요.
그것만?
그러니까 이미 recession이 발생했는데 다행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래요?
최근에 10년물 국채금리가 갑자기 급등을 하면서 이게 자연스럽게 해소가 된 거죠. 네네.
그러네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장단기 금리 역전에 대한 문제는 해결이 됐는데 어쨌든 국채금리가 상승하는 거에 대한 리스크는 여전히 부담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걸 그러니까 이제 이게 침체로 갈 가능성은 좀 줄어들었는데 그거는 줄어들었지만 어쨌든 금리는 오르고 있으니 이게 여러 가지 이제 전반적인 경제 지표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좀 어려운 부분이기도 한데 저도 좀 막 봐도 100% 이해는 잘 안 되더라고요.
음. <laughs>
근데 이게 국채금리가 오르면은 이제 실물 경제에 당연히 너무나 큰 영향이 있다 보니까 이거에 대해서 예의주시해야 된다.
예.
지금 국채금리를 예의주시하는 한 주가 될 것이다 라는 분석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오히려 그런 영향들이 있군요.
네네.
그냥 우리 기준금리 올리는 것과 국채금리 올라가는 것도 분명히 연관이 있는 거죠.
영향이 있습니다. 기준금리가 올라가면 당연히 국채금리도 따라 올라가는 것이고, 근데 그 국채금리가 오르는 속도가 시장에서 예상하고 기대했던 것보다도 너무 가파르게 오르고 있다.
같이 올라가는 거고. 더 가파르게 오르고 있다.
그게 지금 문제로 지금 작용되고 있습니다.
문제인 거다. 그거는 이번에 왜 좀 기준금리를 0.5% 올리겠다라는 그런 발표 전망이죠. 그러니까 전망 때문에도 영향을 받았을 수도 있는 거네요.
그렇죠. 네. 그 영향입니다. 사실상 이제 뭐 워낙 기준금리를 빠르게 올리겠다라는 게 있고요. 양적 긴축을 더 가파르게 하겠다.
하겠다.
이런 것들이 이제 시장의 불안감을 확대시킨 요인들이거든요.
그랬기 때문에
시장이 불안하다 보니 이제 안정자산인 국채금리로 몰리면서 금리가 올라가는 거죠.
아, 그런
그러니까 이게 자꾸 쏠림 현상이 가속화되다 보니 정말로 이제는 불안함이 여기 기대치를 훨씬 넘어서는 수준이 아닌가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나중에 실제로 0.5% 올리고 나서는 어떻게 될 거라고 보세요? 이런 게 좀 오히려 안정적으로 갈, 물가가 잡히면서
그러니까 이게 좀 이제 같이 이제 엮이면서 가줘야 되는 거고 잘 좀 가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당연히 금리가 오르면 또 국채금리 오르겠죠.
같이 갈까? 어떻게 될지 모른다?
오를 텐데 이게 유사하게 가줘야 되는데 지금은 금리 오른 것보다도 국채금리가 너무 많이 오르니까 이렇게 돼버리면 그 다음은 얼마나 더 오르는 거야?
그러겠어요. 가파르게. 그런 게 문제군요.
이런 부담이 되는 거죠.
그러네요. 여러 가지로 지금 국채금리까지 오르고 있는 상황.
네. 그래서 이번 주에 아마 인플레이션도 다 연결이 되어 있는데 이번 주에 좀 주목해야 되는 뉴스가 두 가지가 바로 소비자 물가지수에 대한 발표 그리고 생산자 물가지수에 대한 발표가 이번 주에 예고돼 있습니다.
예측 불가능. 그쵸?
지금 4월이니까 3월달 지표가 나오는 날이거든요.
아, 그래요?
근데 2월달에 그때 저번에 제가 한번 말씀드렸을 때 역대 최고치를 계속 돌파하고 있다고 했는데 과연 3월 인플레이션 지수도 또다시 최고치를 갱신할 것인가 아니면 드디어 정점을 찍고 내려올 것인가 굉장히 중요한 시기가 됐습니다.
음, 그랬죠. 찍을 것이냐. 요게 만약에 좀 내려온다 하면 다른 물가들도 조금 안정세로 가는 거.
그렇죠. 네네네. 그래서 드디어 정점을 찍었다라는 말이 가능할 텐데 만약에 요번에 다시 또 숫자가 올라간다면 아, 정점이 아직 멀었구나.
안 되는구나.
아직 더 간다라고 하면 이게 금방 말씀드린 국채금리 상승, 그다음에 기준금리를 더 또 올려야 된다라는 또 부담으로 작용하는 거죠.
또
그래서 이번 주는 이 물가지수가 어떻게 되느냐를 한번 잘 지켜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런 것도 봐야 되는 거고 그렇습니다. 그래도 우리 생활물가는 전혀 아직 변화는 없네요.
그러게요. 생활물가는 좀 부담이, 체감이 아직도 어려운 것 같습니다.
뭐 가스비는 조금 내려오는 것 같기는 하던데 어쨌든 지금 여전히 물가 높은 거는 우리 소비자들의 몫인 것 같고 예, 아직은 좀 모르겠다.
네. 네.
소비자 물가 지수 좀 발표되는 것 좀 보고
예, 이번 주 보고 조금 판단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미국 경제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매일경제 추동훈 뉴욕 특파원이었습니다.